안녕하세요. 한국품바 예술인협회 수원 영통지부 강건임 단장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<laughs> 이천이십이 년 더욱더 건강하시고요. 하시는 일 더욱 번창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제일 먼저 건강이 우선이죠. 건강 유의하세요. 자, 오늘 제가 올려드릴 영상은요. 저희 어, 여기 회원분들도 많이 문의를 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도, 아! 구독자분이 제가 사백 명을 <laughs> 넘었습니다. 예! <laughs> 제가 영상에서 백 명 넘었습니다. 예! 할 때가 작년이었는데요. 어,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신 덕분에 사백 명이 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구독자분들님들도 이제 연락이 오세요. 같은 타를 치면서 조금 더 꽉 찬 박이나 아니면 조금 더 맛깔스럽게 장구로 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 하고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. 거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 한번 영상을 올려, 올려드릴게요. 어, 저희 기본타 오 번 궁, 궁, 따다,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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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, 궁 오 번 기본타 있죠? 그거를 한번 변형해 볼 건데요. 일단 기본타 다 정박으로 궁궁 따따궁 타가 들어가는 거예요. 궁, 궁, 따다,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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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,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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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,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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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, 궁. 자, 요거를 조금 변형을 시켜서 타를 뒤쪽으로 붙일 거예요. 그래서 어, 부점이라고 하죠. 부점을 이용해서 한번 쳐볼 건데요. 일단 궁 먼저. 궁, 궁, 따따, 쿵, 궁, 궁, 따따, 쿵, 궁, 궁, 따따, 쿵, 궁, 궁, 따따, 쿵. 자, 기본박이, 어, 기본박에서 조금 부점을 넣어서 변형을 시켜봤어요. 자, 궁 우리 같이 걸으면서 한번 해볼까요? 둘, 하나, 둘, 셋, 넷. 궁, 궁, 따따, 쿵, 궁, 궁, 따따, 쿵, 궁, 궁, 따따, 쿵, 궁, 궁, 따. 한 번 더. 궁, 궁, 따따, 쿵, 궁, 궁, 따따, 쿵, 궁, 궁, 따따, 쿵, 궁, 궁, 따따, 쿵. 궁, 궁, 따따, 쿵, 궁, 궁, 따따, 쿵, 궁, 궁, 따따, 쿵, 궁, 궁, 따따, 쿵.
한번 궁채를 넘겨볼까요? 쿵쿵 따따 쿵 쿵쿵 따따 쿵 쿵쿵 따따 쿵 쿵쿵 따따 쿵. 한 번 더. 쿵쿵 따따 쿵 쿵쿵 따따 쿵 쿵쿵 따따 쿵 쿵쿵 따따 쿵. 쿵쿵 따따 쿵 쿵쿵 따따 쿵 쿵쿵 따따 쿵 쿵쿵 따따 쿵. 오케이. 자, 기본 타에서 조금만 박자를 땡기거나 늘려서 조금 더 꽉 찬 그런 타를 어, 표현할 수가 있, 있죠. 자, 우리 노래에서 한번 넣어볼게요. 쿵쿵 따따 쿵 쿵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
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 세상이 뭐라 해도 오케이 오케이 우리는 내 인생 하자.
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
인생이란 무대 위에서 저마다의 배역은 있지만 내 인생의 무대 위에서 주인공은 바로 너.
쿵 따따 쿵 쿵 따따 쿵 따따 쿵 쿵 따따 쿵.
어디서나 이번 삼도 서러움도 크지만 지금부터 서로에게 우린 일반인 거야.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 가슴이 가는 대로.
오케이 오케이 야 에이 자, 자, 펑크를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. 아이, 아이, 자, 하!
건강하게 살아갈 거야. 미안한 사람 난 싫어.
쿵, 따따, 쿵, 쿵, 따따, 쿵, 따따, 쿵, 쿵, 따따, 쿵.
보란 듯이 성공할 거야. 호강시켜 줄 거야. 어디서나 이번 삼도 서러움도 크지만 나를 믿는 나의 일도 당신이 있으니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 가슴이 가는 대로.
쿵, 따따, 쿵, 쿵, 따따, 쿵, 따따, 쿵, 쿵, 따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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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야. 자, 아이, 하!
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야 내 길을 달려간다.
자, 같은 타이지만 조금만 변형을 시켜서 조금 더 꽉 찬 박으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같은 정박도 정박 나름의 멋이 있고 또 구점에서 밀고 당기는 밀당의 그런 타에 또 음, 재밌는 그런 타가 또 탄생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박을 한번 만들어서 쳐보시는 것도 재밌는 타가 탄생이 될 겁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
어, 오늘도 조금 더 행복한 나 자신과 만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